세계 김 시장 점유율 70% 넘는 한국, 수출액은 일본의 40배. 관세청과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등에 따르면 2021년 우리나라의 김 수출액은 6억 9,280만 달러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15.4% 증가한 수치이며 미국 1억 5,550만 달러, 중국 1억 3,940만 달러, 일본 1억 1,410만 달러, 러시아 4,699만 달러입니다. 금년 2월 말 확정되는 2022년 김 수출액은 상반기 3억 7,590만 달러로 2021년 같은 기간보다 13.8% 증가했으며 수출 시장은 전 세계 114개국으로 늘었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로 수출되는 우리나라 김과 관련된 뉴스를 일본 방송에서 보도했습니다. 1월 13일 TBS 뉴스에서 보도한 수출액은 일본의 40배, 한국 김이 한국의 성장주로 한류붐이 순풍, 소비자 눈높이와 지역 밀착형도 열세라는 제목의 방송입니다. 방송을 보면 일본에서도 사랑받고 있는 한국의 김이 최근 10년간 해외 수출이 호조라면서 그 성장의 열쇠는 어디에 있는지 생산 현장을 취재하기 위해 기자가 전라남도에 있는 김 양식장을 직접 방문했습니다. 나레이션입니다. 일본에서도 친숙한 한국 김. 사실 세계의 김 시장 점유율은 70%를 넘어 한국 수산물 수출의 한 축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과 비교해 재작년 수출액은 40배 이상입니다. 지난 10년간 꾸준한 성장세가 계속되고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 한국 정부 담당자는 한국의 K콘텐츠, 한류 힘이 더해지는 등 복합적인 요인으로 성공한 것 같다고 말합니다. 드라마와 영화, 음악 등 한국의 대중문화, 한류는 세계에 팬을 넓히고 있는데 한국 김의 수출까지 밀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1000만을 넘는 팔로워를 가진 인기 유튜버의 동영상인데 한국 김을 사용한 노리마키, 김밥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인터넷상의 콘텐츠도 거대 광고라고도 할 수 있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성장 요인은 그 생산 현장에도 있었습니다. 현장의 기자가 말합니다. 한국 김 공장입니다. 수출용 김이 계속 기계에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나레이션입니다. 이곳은 유럽과 미국 등 40개 국가와 지역에 한국 김을 수출하고 있는 회사의 공장입니다. 그 일각에서는 김의 품질을 높이기 위한 연구가 날마다 진행되고 있습니다. 중시되고 있는 것은 나라마다 다른 소비자 취향에 어떻게 맞출 것인가 하는 소비자의 눈높이라고 합니다. 공장의 담당자가 말합니다. 수출처의 특성이나 용도에 맞춘 현지화 전략 그리고 품질을 최우선시하는 경영으로 소비자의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으므로 수출이 성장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레이션입니다. 참기름을 많이 사용한 한국 김이지만 이 회사에서는 서구 시장도 의식해 올리브유나 아보카도 기름을 사용한 김도 제조하고 있습니다. 소비자의 건강 지향을 바탕으로 품질 향상을 위한 꾸준한 노력도 수출 증가라는 결과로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조금 전에 공장이 위치한 전라남도 목포시 등에 있는 수산식품지원센터는 정부와 지자체의 지원으로 설립되었습니다. 전문 설비를 자체적으로 갖추기 어려운 현지 중소기업을 위해 성분 분석뿐만 아니라 김을 원료로 한 스낵 과자의 상품 개발까지 하고 있습니다. 사실 한국에서 김의 수출처 1위는 일본이나 중국이 아니라 미국입니다. 김을 원료로 하는 스낵 과자와 같은 가공상품에 인기가 있는 것이 요인으로 현지에 밀착하면서 상품 개발을 응원한다는 대처가 살아있는 것입니다. 소비자를 의식한 상품 개발과 지역의 극진한 지원하에 한류붐을 더하면 총력전으로 전통식 한국의 김은 해외 판매에 성공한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방송을 시청한 일본 네티즌들은 어떤 댓글을 달았는지 몇 개 확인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질이 나쁜 김밖에 채취할 수 없기 때문에 참기름과 소금으로 양념하지 않으면 먹을 수 없다. 일본 김은 그대로도 풍미가 좋고 맛있다. 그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보다도 크다. 다음 댓글입니다. 인분을 뿌려 기른 김 따위를 먹을 수 있을까? 동일본 대지진으로 슈퍼에서 상품이 사라졌을 때도 한국 김은 팔리지 않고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다. 다음 댓글입니다. 원전을 처리하지 않은 오염수를 흘린 바다에서 잡은 김을 먹다니 발암성 물질이 가득합니다. 수입금지해 주세요. 다음 댓글입니다. 한국 김은 맛있지만 첨가물이나 품질이 신경 쓰입니다. 수출이 급증한다는 것은 조잡한 물건을 마구잡이로 만들어낸다는 말일까요? 다음 댓글입니다. 솔직히 한국 김이 제일 맛있는 것은 인정하는 자타공인 본고장이다. 다음 댓글입니다. 확실히 한국의 농수산품 수출액은 일본보다 크다. 이런 부분은 일본보다 잘하고 있어 대단하다고 생각한다. 이상입니다.